원붕이들의 대장 원붕붕. 오늘은 반천장의 플린스 뽑은 기념으로 플린스 종결 가이드를 만들어봤다다. 빠르게 가보자고. 첫 번째로 고유 특성과 기본 스킬이다. 고유 특성 달빛 징조의 축복, 구시대의 비밀. 플린스가 파티에 있을 때 파티의 캐릭터가 감전 반응을 발동하면 감전 반응이 자동으로 달감전 반응으로 전환된다. 이네파와 동일한 특성이야. 원소 전투 스킬 고대 율법 등불의 신비. 이 스킬을 쓰게 되면 번개 원소 인챈트와 함께 특수기술 북극의 장창을 쓸 수 있게 되는데, 북극의 장창을 사용하면 다음 1회 원소 폭발이 특수 원소 폭발 낙뢰 교향곡으로 바뀐다. 특수 원소 전투 스킬 인챈트의 지속시간은 10초, 특수 원소 폭발의 쿨타임은 6초이기에 명함 기준으로 기본적인 사이클은 EQ 평타 EQ 평타 퇴장이 된다. 플린스의 딜 비중에서는 특수 원소 폭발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북극의 장창이나 평타는 상대적으로 데미지가 매우 낮아 딜 지분이 그렇게 높지 않다. 북극의 장창의 6초 쿨타임이 곧 특수 원소 폭발의 쿨타임과 같은데 이걸 1돌파 시 4초로 감소시킬 수 있다. 따라서 플린스 1돌은 전무보다 효율이 더 높다. 원소 폭발 고대의 법, 밤의 손님 낙뢰 교향곡. 플린스는 두 가지 원소 폭발이 있는데 컷신이 있는 원소 폭발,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한 후 적용되는 컷신이 없는 특수 원소 폭발이 있다. 다 일반 원소 폭발은 등불 속 힘을 모두 해방해 대량의 달 감전 피해를 주다. 강력하긴 하지만 특수 원소 폭발에 비해서 원충도 많이 요구되고 종합 피해도 낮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잘 쓰이진 않는다. 특수 원소 폭발은 플린스의 핵심이 되는 딜링기로 달감전 피해로 판정되기에 깡딜이 개수에 비해 상당히 높다. 지속적으로 사용하다 보니 원소 요구량이 나름 높은 편이라 원소 충전 효율을 어느 정도 챙겨주자. 한마디로 일반 특수 원소 폭발은 서로 쿨타임을 공유하지 않기에 원소 전투 스킬을 쓰기 전에 먼저 써주면 된다. 두 번째로 돌파 재료다. 승리의 자수정, 달의 힘, 오리금형, 서리촛대꽃, 정밀구동축이 필요해. 승리의 자수정과 달의 힘, 오리금형. 노드크라이 램포섬에 위치하는 강펀치 오리를 잡으면 드랍된다. 서리촛대꽃, 종야의 묘지와 서리딸 마을 근처에서 채집하면 된다. 정밀구동축, 60레벨 이상의 기갑선들을 잡으면 드랍된다. 세 번째로 특성이다. 플린스는 거진 모든 데미지가 원소 폭발이랑 달감전 반응에서 나오기 때문에 재화가 부족하다 싶으면 원소 폭발만 찍어주고, 아니다 나 괜찮다 싶으면 원소 전투 스킬까지 찍어주도록 하자. 이 순서로 찍으면 된다. 네 번째로 성유물이다.
하늘 경계가 드러난 밤, 플린스의 종결 성유물로 원소 mastery 80pt와 치명타 확률 30% 및 달반응 피해 증가를 추가로 제공한다. 조잡스럽게 다른 성유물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거로 맞추도록 하자. 공포시계, 공포성배, 지피왕관이 제일 보편적이고 시계는 원마, 원충, 성배는 원마, 왕관은 치확으로 상황에 따라서 바꿔서 써도 된다. 원충과 원마를 많이 챙긴다고 좋은 캐릭터가 아니어서 가능하면 공포를 착용하도록 하자. 부옵션은 원충, 치확, 치피, 공포, 원마 이런 순서로 챙겨주면 된다. 개인적으로 공격력 2500, 지확 70%, GP 200 정도가 준종결이라고 생각한다. 내 개인적인 생각이다 보니까 너무 화들 내지 말아줬으면 한다다. 다섯 번째로 무기다. 공격력 기반 on-field 캐릭터이기에 대부분의 공격력, 치명타 옵션이 붙은 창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 1순위로는 피로 물든 성, 딜적으로도 가장 성능이 좋은 플린스의 전용 무기이다. 무기 옵션으로 받는 원소에너지 회복이 세팅 난이도를 크게 완화시켜주어 전체적인 딜링 스펙을 가장 높게 맞출 수 있다. 2순위로는 적색 사막의 지팡이, 원소 mastery를 유효하게 활용하는 플린스 특성상 궁합이 좋고 치명타 확률이 높은 것도 세팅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좋다. 이외에도 파멸의 빛고리, 호마, 화박연, 등방울 이런 5성 무기들을 사용할 수 있다. 4성 무기로는 아까 말한 5성 무기들보다는 별로지만 현만의 노래나 노드크라이 단조 무기인 채굴의 삽을 사용하면 된다. 마지막으로 추천 파티다. 먼저 메인딜은 플린스, 서브딜에는 이네파, 물뿌리개는 아이노, 서포터는 설탕이 최고점 파티이고 서브딜에 이네파가 없으면 올로룬, 얀사, 피슬로 대체할 수 있고 물뿌리개는 모나, 프리나, 야란, 서포터는 카즈하, 종려, 실로닌, 베넷으로 대체할 수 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이 아이노나 이네파 같은 노드크라이 캐릭터들을 최소 한 명 이상 넣어서 달빛 징조를 보름으로 유지해주는 게 중요하다다. 이렇게 오늘은 플린스 종결 가이드를 만들어봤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원붕이들의 대장원 붕붕.